인천서구노인복지관 에어로빅 강사 고현옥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3회차 수업입니다. 마음만큼은 긍정에너지 가득 채우시고 저와 함께 신나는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 주먹 쥐면서 오늘도 신나게 운동합시다. 아자 화이팅!
돈 없다고 무시하지 마. 사람들 아무도 몰라. 돈 있다고 으시대지 마. 뒤통수 맞을지 몰라.
옆으로!
상관사가 그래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한 번 더!
돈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돌고 도는 인생.
반대! 자, 오른쪽 런! 시작!
같아 힘차게 가자.
앞으로!
한 번뿐인 인생 별거 없는 거야. 맘껏 펼쳐봐.
한 번 더!
함께 웃자. 더 크게 웃자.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역전 인생 기다려라.
오른팔!
난 가난한 남자, 아니 행복한 남자.
근육을 풀면서 준비 운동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양손 호흡 정리 먼저. 위로. 자, 오른쪽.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자, 반대. 자, 한 번 더.
아들 딸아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자, 반대.
엄마 아리랑.
자, 오른쪽 옆으로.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왼쪽. 자, 양손 목 뒤에 아래로 내려요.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자, 위로.
아리랑
자, 한 번 더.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자, 위로. 자, 양손 어깨에서 앞으로 뒤로.
아리랑 아라리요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자, 뒤에서 반대. 자, 양손 앞으로 나란히 방향 찍히면서 오른쪽 방향. 자, 왼쪽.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자, 오른쪽 팔 굽고.
우리 엄마 무병장수 정성으로 키워나온 엄마 아리랑.
자, 왼손 손목 돌려요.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우리 어머니.
자, 양손 앞으로 나란히 위로 가요. 자, 옆으로.
서산마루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자, 한 번 더 앞으로 나란히. 자, 위로. 자, 양옆으로.
아리랑
자, 양손 허리에서 골반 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리랑. 사랑 사랑 엄마 아리랑.
큰 원을 그려요.
아리랑 아라리요 쓰리쓰리랑 아라리요.
하나, 둘, 셋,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넷. 자, 반대. 하나, 둘, 셋,
아리랑
넷. 자, 오른쪽 무릎 구부리면서 하나,
아리랑. 사랑 엄마
둘, 셋, 넷.
엄마 우리 어머니.
자, 왼쪽 하나, 둘, 셋, 넷.
아리.
자, 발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엄마 아리랑.
후. 다시 한번 후. 자, 동작 설명하겠습니다. 1, 2, 3, 4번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1번 동작, 오른손 엄지검지 동전의 모양을 하시고요. 오른쪽 보내면서 오른손 밖으로 보내고 오른쪽 무릎 구부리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왼손도 동작, 동전의 모양으로 왼팔 왼발 옆으로 찍고 왼손 옆으로 보내면서 무릎 구부리기. 오른쪽 왼쪽 두 번씩 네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번 동작 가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옆으로 두 번 걷고 왔던 방향에서요. 가고 오고 왼쪽도 두 번 옆으로 걷고 옆으로 가서 제자리. 이때 양손 팔은요 위로 올리고 당기면서 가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두 번씩 네 번 가볼게요. 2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3번 동작은요. 오른쪽 사선을 바라보면서 오른발 왼발 제자리 걸음을요 좀 천천히 가실 거예요. 그 다음 앞으로 갈 때 양손을요 위에서 아래로 큰 원을 그립니다. 왼쪽도 왼발 오른발 천천히 걷고요. 왼쪽으로 한번 가면서 크게 원을 그립니다. 그 다음 정면을 바라보면서요. 오른팔 앞으로 나란히, 왼팔 앞으로 나란히, 오른팔 옆으로 나란히, 왼팔 옆으로 나란히. 이 손을요 위에서 한번 모으고 아래에서 한번 모으고, 이때 양쪽 골반을 자연스럽게 움직이시면 좋겠습니다. 자, 3번 동작은요 두 번을 반복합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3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동작을 두 번 갈게요. 그 다음 4번입니다. 오른발 지면에 두 번 찍을 때 왼팔 같이 끌어옵니다. 하나, 둘, 셋, 넷. 왼발 갈 때 오른팔 와야겠죠? 왼쪽 두 번, 8번 한번 가볼게요. 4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번과 2번 사이에요. 오른쪽 왼쪽 골반 밀기 두 번이 있고요. 3번, 4번 다음에 골반 밀기 또 두 번이 있어요. 그 다음 1번이 다시 시작이 되죠. 그 다음 1번, 2번 사이에 오른쪽 왼쪽 골반 밀기 6번이 있고요. 3번, 4번 후에요. 3 다시가 있어요. 앞으로 나란히, 왼팔 나란히, 오른팔 나란히, 왼팔 나란히 했던 이 동작을 두 번 후에 오른쪽 왼쪽 골반 두 번 하신 후 오른쪽 방향 가시면서요. 왼쪽 찍을 때 양손 끌어안으면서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동작을 이어서 음악과 함께 신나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돈 없다고 무시하지 마. 사람들 아무도 몰라. 돈 있다고 으시대지 마. 뒤통수 맞을지 몰라. 세상만 사다 그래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옆으로. 한 번 더.
돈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돌고 도는 인생.
반대. 자, 오른쪽 런 시작.
신나게 가자, 힘차게 가자.
앞으로.
한 번뿐인 인생 별거 없는 거야. 맘껏 펼쳐봐.
한 번 더.
다 함께 웃자, 더 크게 웃자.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역전 인생 기다려라.
오른팔.
난 가난한 남자, 아니 행복한 남자.
하나, 둘, 시작.
돈 없다고 주눅들지 마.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돈 있다고 잘난 체 마라. 내일은 아무도 몰라.
옆으로.
세상만 사다 그래도 나만큼이라도 그렇게 살지 말자.
허.
돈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돌고 도는 인생.
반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시작.
신나게 가자, 힘차게 가자. 한 번뿐인 인생 별거 없는 거야. 마음껏 펼쳐봐.
자, 한 번 더.
다 함께 웃자. 더 크게 웃자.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역전 인생 기다려라.
오른발.
난 가난한 남자, 아니 행복한 남자.
자, 앞으로.
난 정말 가난한 남자,
한 번 더.
아니 아니 행복한 남자.
자, 5, 회.
난 가난한 남자.
이렇게 3일차 수업을 마쳤습니다. 비록 코로나19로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지만 생활 속에서 건강 잘 챙기시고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또 만나요.